자, 오늘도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와 함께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과 유대에 있는 신도들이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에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당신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이요 하고 그를 나무랐다. 이에 베드로가 그 사이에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그들에게 설명하였다. 내가 욥바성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황홀경 가운데서 환상을 보았는데 큰 보자기와 같은 그릇이 네 귀퉁이가 끈에 매달려서 하늘에서 드리워져 내려서 내 앞에까지 왔습니다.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땅 위에 네발 짐승들과 들짐승들과 기어다니는 것들과 공중의 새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하는 음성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속된 것이나 정결하지 않은 것을 먹은 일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하는 음성이 두 번째로 하늘에서 들려왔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서 모든 것은 다시 하늘로 들려 올라갔습니다. 바로 그때 사람들 셋이 우리가 묵고 있는 집에 도착하였는데 그들은 가이사랴에서 내게 보낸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령이 내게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우리는 그 사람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가 천사를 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었습니다. 곧 천사가 그의 집에 와서 서더니 그에게 말하기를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고도 하는 시몬을 불러오너라. 그가 네게 너와 네 온 집안이 구원을 받을 말씀을 일러줄 것이다 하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말을 하기 시작하니 성령이 처음에 우리에게 내리시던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내리셨습니다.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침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을 것이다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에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잠잠하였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에게도 회개하여 생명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셨다 하고 말하였다.
네, 오늘 이 본문을 근거로 해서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일 번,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일을 재개한 사람들은 누구이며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 일을 재개한 유대에 있는 신도들 중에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함께 같이 먹거나 함께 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전통적으로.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 일을 제기했던 사람은 어, 이스라엘 유대인들 가운데 어, 일명 할례당이라고 하는 불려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오늘 본문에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명 할례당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 교회가 이방인 교회, 그 다음에 유대인 교회 이렇게 커져가면서 유대인 교회 안에 생겼던 극단주의자들인데, 오늘 본문 속에 보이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운 게, 일단은 지금 현재 교회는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고 그에게 어, 복음을 전하고 침례를 주었다. 여기에 대해서 불만 있는 사람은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왜 그렇게 생각했느냐? 예, 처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교회 하면 유대인들만의 모임이라고 사람들은 갖고 있던 생각이 있었죠. 왜냐하면 당시에 유대인들을 제외하고 교회는 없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어떤 분, 여러분 중에서 그러실 수 있죠. 사마리아의 빌립이 전도에 사마리아 교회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사마리아인들도 교회가, 사마리아인도 교회가 생겼지만 넓은 의미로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의 범주 속에 들어가죠. 그렇게 유대인의 범주에 들지 않는 고넬료, 이 사람은 이탈리아 사람, 이탈리아의 로마 장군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소식이 충격이었죠. 어, 유대인들은 어떻게 유대인이 되어 있냐면 누구나 다 유대인이 아니어도 유대인이 될 수 있었죠. 그러려면 어떻게 했냐면 뭐 유대인들도 씻음, 어, 시, 침례 비슷한 씻음을 하고 그 다음에 할례를 받고 유대교로 개종을 했죠. 그렇게 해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 경험은 있었지만 안에서 밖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한 경우는 없었어요. 베드로가 한 이 복음 전파는 최초의 사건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 중에서 아마 좀 보수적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 두 번째, 베드로는 그들에게 어떻게 간증하고 있나요? 그리고 베드로의 간증을 위해서 베드로는 어떻게 무엇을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설득을 하고 있죠?
간증은 처음에 있었던 일을 세세하게 설명했고요. 그리고 어, 자신이 본 환 상, 그리고 어, 그 욥바에서 그 사람에게 고넬료에게 보여주는 그 천사, 그리고 그들에게 임한 성령, 그리고 때에 맞게 사람들이 모든 일들이 순차적으로 하나님이 어, 적합한 시간에 모든 걸 맞물려서 되게 하신 것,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해서 베드로는 본인이 했던 사역이 바르다라는 걸 설명하, 설명을 했죠. 이 설명을 해주기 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사용한 것들 있죠. 그건 사실 다 한마디로 말하면 간증이에요. 베드로가 직접 경험한 거니까. 간증이긴 하지만 이 간증을 베드로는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기 시작을 해요. 오 절부터 보면 첫 번째는 환상을 보았다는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죠. 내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시죠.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베드로에게 잡아먹으라고 명령하셨다는 거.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성령이 네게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첫 번째 사용한 것은 환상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명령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세 번째는 십삼 절부터 보면요. 그 사람은 자기가 천사를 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었습니다. 곧 천사가 그의 집에 와서 서더니 그에게 말하기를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불러오너라. 자, 세 번째 베드로가 사용한 것은 무엇이냐면 고넬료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어떻게 준비시켰는지 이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셋째는 준비된 이야기죠. 네 번째는 십오 절에 내가 말을 하기 시작하니 성령이 처음에 우리에게 내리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내렸습니다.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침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을 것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베드로가 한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침례를 주었죠. 제가 이 유대인 이방인과 함께 했죠. 왜? 아, 그때 성령님께서 임하는 것을 제가 보았기 때문에 어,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을 보았는데 제가 누구간데 가만히 있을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베드로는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얘기해요. 오늘 베드로가 한 간증을 정리해보면 환상을 사용했고 하나님의 명령을 사용했고 그리고 고넬료를 어떻게 준비시켰는지 그리고 베드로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참 어, 멋있는 간증이라고 할 수 있고 정확한 간증이고 논리 정연한 간증이라고 할 수 있죠. 십팔 절에 보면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잠잠하였다. 예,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선 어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아, 그게 아닌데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정말 뛰어난 간증을 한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제일 좋은 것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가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지 나누는 거잖아요. 그 간증, 그 간증을 해야 되는데 이 간증을 할 때 지금 베드로가 한 것처럼 우리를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말씀 보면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의 교회, 사마리아 교회가 세워졌죠. 이제 이방인의 교회, 이 세 교회가 이제 일치하려고 또 하나가 되려고 하는 몸부림을 이 본문에서 볼 수 있어요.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죠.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고 우리와 또 옆에 있는 다른 교회들과 손에 손을 잡고 함께 세워져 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겠죠. 오늘 우리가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누굴 만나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나눌 때 제 간증을 사용해 주옵소서. 베드로의 간증처럼. 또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해주시옵소서. 또 우리 이웃교회와 하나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용해 주옵소서. 저희의 간증을 사용하셔서 저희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자 되게 해 주옵시고, 또 저희가 하나님 함께 힘을 모아서 하나의 교회를 세우게 해주시고, 또 이웃 교회들과 손을 잡고 복음 전하는 일에 힘을 쏟게 해 주옵소서. 저희를 그런 통로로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